이 집에 있구나.
와우.
Easy go.
어. <laughs> 원래 57애가 아닌 것 같아.
에픽하다 와서 그래. 어, 총 없고.
어.
어. 튕겨버렸네.
뭐라고?
진짜 진짜 튕겼어.
아씨! 너 실화야?
진짜 튕겼어.
그러네.
내려서
여사님 다 닦을 수 있다. 아니, 안 죽었어. 아,
와우, 백. 저뭐 한 몇 분, 몇 초 날다가 떨어진 다리. 와, 이거 뭐예요? 와, 위에 봐요. 학익진인데? 와, 이순신 장군 보면 아주 노하겠노?
그래.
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드립 싫어요.
어, 펼친 거 보소.
아, 배 아파.
2층. 컷 한 마리. 이 창고! 와, 뭐야?
Above a Super Saiyan. Yeah.
깨끗하노. 위에 한 명 있.
팀.
어, 있다.
위에 셋.
한 팀.
우리 올라가던 대로 가면 안 될까? 뺨.
오칠이야, 너네 쪽에 존나 많아.
뺨.
태민아, 너 쪽에 한 명.
어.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아! 됐다.
가야 돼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얘 마네킹 집 간 거 같아.
걸려가지고.
우리 팀 발소리인가?
어.
아, 확인.
한번 핑 맞아.
뒤져라. 아마테라스. 아씨.
이제 4번 끝인.
있다.
밀자 밀자.
여기 언덕 여기 위에 있다.
어디가?
위에. 가자!
어, 게이드? 필요가 없네, 나.
큐티 포타테스!
먹을 게 없네.
구상 있는 사람. 나 붕대만 25개 있거든요.
와우.
와우.
구상 하나 떨.
아,
돼지나 칭칭갑네.
파밍 빨리 하는 법 알았어.
돼지나 칭칭갑네.
그냥 먹으면 돼. <laughs>
아니요, 이거 그냥 안 보고 그냥 우클릭만 엄청 하면 돼.
맞아.
돼지나.
저 왼쪽으로 꽉 잡.
진짜.
모래 좀 모래 좀 위에.
어딘지 말을 해줘.
여기 1번 핑. 아, 옆에서 쏜다. 뭐야, 쟤. 95방향에서 쐈어.
그 스르륵.
테라.
어어어. 어허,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밖에 다 찍어드릴게. 하나 모름?
붙는다?
한 대, 여기, 내 핑 찍을게.
95방향 쪽에 있었어.
여기 3번 핑.
도로 간다.
태민이 살려야 돼. 아, 못 살리겠다.
와, 근데 삼조끼를 뽕 다 뽑았다. 붙었다. 내 근처로.
어디 쪽으로?
근처에 있어요. 근처에. 일단 내 근처에 있는데. 왼쪽, 내 왼쪽? 집으로 붙거든요? 와.
바로 들어가면 안 돼. 아이고, 내가 바로.
밑에 1층에. 아, 큐티뽀딱! 나 있다? 아, 나 있다? 아. 거기 에미사, 당시 몇 배인가?
4배요.
6배를 주겠네, 포상으로. 봐!
어, 참.
거의요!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4배 드릴까요?
아, 4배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왔어? 날 좋아했어? 맛있네? 존나 맛있네. 존나 맛있다.
뭔가 M4를 먹고 싶은데 M4를 먹어도 될까?
진짜
네. 아, 여기 6배 남아요.
6배는 있습니다.
내가 뭐가 필요한지 까먹었다.
여기.
멍청이 아니야. <laughs> 멍청아.
아 맞아, 부상. 총 먹고 달리자.
어, 오라버린. 실픈데? <laughs> 오라버린.
어쨌든 이김.
오라버린.
지금 우리가 이김.
실프 방송 안 하고.
어라, 아, 실프!
사람을
실프가 근데 1인칭을 하나?
네. 지금 방송 안 하고요. 에펙만 하고요. 제가 안 하죠.
저 짜 투 아니야?
그럴걸?
4층. This is laggy.
5가 숫자 0가
붕대 22개, 씨.
존나 안 하고 달리. <laughs>
아, 들리지 않아. 여기 맞음?
몰라.
여기 같은데 이게. 고춧가루 싹 가능.
개꿀잼.
어?
진짜 진짜 싹 가능.
오케이.
아, 맛있죠, 꼭!
집이랑 싸웠던 거죠.
우리 일단 가야 되지 않아? 앞으로 살짝 님들? 아니에요? 그럼 말고. 그럼 빠질게요.
이거는 좀.
여기서 맞고 가요?
근데 아까 우리가 어디서 샷이 들어왔었는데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보이지?
어디?
35.
방향.
내가
어?
오, 저 친구 좀 잘 쏜다.
깝잖아.
딴 데 쏜다, 딴 데 쏜다, 딴 데 쏜다.
담벼락이라 말해주지.
응? 담벼락 아니었는데?
이번 핀.
방향! 35도!
내가 뭐
안 돼!
혹시
애니! 뒤로 붙었음.
진짜 잘 안 되네.
오라버린 잘.
2번 쪽으로 붙어버림.
네?
2번 쪽으로 붙어버림, 애들.
이번 쪽에 사람 있지 않았어요?
네, 있어요. 2번 쪽에 두 팀 있어요, 두 팀.
집안 우리 친구 없어. 여기도 있는 것 같아.
어, 뭐야, 바로 앞에 airdrop. 먹고 와도 돼?
어디요?
바로 앞.
올 수 있게 연막탄 하나 까드릴까요?
아니야? 괜찮아요. 에미사고.
이창
그 삼조끼 새거 있나?
아, 아니야, 저기 1조 필살가밖에 없.
오케이, 안 먹도록. 일단 2번님 쪽으로 살짝 붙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
오케이, 괜찮대요. 우리 살짝, 오케이, 좋아요. 우리 살짝 좌측으로. 뛴다. 50도.
저 나무 봐줘.
응?
지금 탐 박히는 나무.
나만 안 보이노.
봐줘야 돼.
됐다.
나만 안 보이노.
애답이어서 봐줘야 돼. 연막 옆에 나무.
됐다. 붙어야 된다, 이제. 오.
저기 끝. 그럼 이제 20방향 라스트 둘.
야, 저기다, 저기다. 75, 70.
지형지물로 말해줘. 75 한 다음에.
70에 돌. 완전 끝 돌. 창고 앞에 돌.
아, 또 누웠다.
잡았다. 왼쪽으로 빠졌고.
다시 위로 필 오른쪽으로 더 돌아와.
언니.
자기장 타고. 큰 바위에 있어.
아.
알아.
이 앞에 바로 보이는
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왼쪽.
아하.
Built an empire of sound as the bridges were falling down. In the midst of endless time, we have built along this line. Built our empire.